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소에서 사고 만족했던 고양이 용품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
이거 하나 사야지.
첫 번째는 컬러믹스 폼폼입니다. 일단 가격 대비 개수가 많아서 오래 두고 쓸 수 있고, 원래는 소품 장식 수혜 코너 쪽에 있었는데 우연히 발견해서 저는 사냥이 고픈 고양이들의 장난감으로 쓰고 있어요. 털에 잘 달라붙긴 하지만 깨물어도 잘 안 뜯겨서 좋아요. 두 번째는 바로 유리볼 물그릇입니다. 다양한 고양이 정수기를 사용하다가 결국 세척이 심플한 물그릇으로 정착했는데요. 기존 정수기는 일 박 이상 집을 비울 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고요. 유리볼은 총 여섯 개고 하루 세 개씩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추가로 다이소 나무 식기 테이블과 밥그릇 밑에 실리콘 받침대, 그리고 실리콘 테이블 받침대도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세 번째는 뚱냥이 고양이 인형입니다. 토리가 어릴 때부터 쓰던 애착 인형인데 뭐 물기도 하고 팡팡 차면서 놀기도 하고 또 베개로 쓰기도 했는데 여러 번 빨아도 잘 터지지 않고 깨물어도 티가 잘 안 나서 은근히 쫀쫀한 인형이에요. 지금도 다이소에서 팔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만족한 제품 중에 한 개입니다. 아, 그리고 이번에 다이소에서 새로 나온 제품으로 보이는 추루스푼.
이건 우리 집에 있는 건데. 헉, 우와, 이거다.
그리고 움직이는 쥐 인형, 천년 양보볼이 있더라고요. 이 세 가지 제품은 마지막에 리뷰해 볼게요. 이어서 네 번째는 벌집 화장실 매트입니다. 모래가 안으로 쏙쏙 들어가서 너무 필요한 제품인데 오천 원으로 색상은 두 가지 모두 샀고요. 비슷한 제품이 굉장히 많은데 가성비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고양이용 셀프 브러쉬입니다. 얼굴이 간지러울 때 지나가면서 쓱쓱 긁는데 벌써 털이 이렇게 뭉탱이로 보이네요. 벽 모서리에 붙여주면 끝이고 저렴한 가격에 고양이들이 셀프 미용할 수 있는 필수템이에요. 추가로 추천하는 제품은 물기를 쫙쫙 흡수하는 애완용 목욕 타월인데요. 워낙 고가의 제품이 많다 보니 가성비 좋게 사용할 수 있어서 추천해 봤고요. 이 케이프는 그냥 귀여워서 샀다가 고양이들 목 뒤에 심장사상충 약을 바르고 씌워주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. 다묘 가정인 경우에는 서로 핥아주기도 하고 유연한 고양이는 목을 뒤로 돌려서 핥기도 하고 또 어떤 고양이는 손으로 긁은 다음에 그 손을 핥더라고요. 그래서 불안증이 심한 저 같은 경우에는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 씌워주고 이제 케이프는 세탁기에 돌려서 다시 쓰고 있어요. 플라스틱 재질은 굉장히 불편해하는데 이거는 눈치를 잘 못 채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캐티를 타고 있는 것 같고요.
아쉬운 마음에 한 가지 더 소개하자면 바로 발매트인데 이거는 눈대중으로 맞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찰떡같이 맞았고요. 그리고 캣타워 위에 털날림 방지도 되고 고양이들도 이 장소를 매우 좋아해요. 제가 오늘 사왔던 양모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새로운 장난감이라서 반응이 너무 좋고요. 천연 양모볼이라서 굉장히 반응은 좋은데 몇 번 깨물면 또 쉽게 해지더라고요. 그래도 며칠간은 즐거운 장난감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세트 중에 들어있는 세 가지 중에 한 개는 손가락에 끼워서 쓰는 건데 새끼 때 이갈이 하면 간지러워서 깨물면서 노는 거 좋아하는데 그때 쓰기 유용할 것 같아요. 초코는 일 년이 지나서 이제 성묘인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깨물고 잘 노네요. 이렇게 다섯 가지 다이소 추천 제품 외에도 제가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몇 가지 더 추천해 드렸는데요. 추가로 추천하는 제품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러면은 기존의 태엽 형태의 쥐 인형이 지금은 리모컨으로 조정하는 방식으로 업그레이드 됐는데 제가 잘 작동하는지 사용해보고 다음 영상에서 리뷰 남겨볼게요.